지금까지 배운 걸 리뷰해보면 일단 전류는 시간당 흐르는 전하, 그래서 큐티, 이거 쿨롱 per sec. 그 다음 저항은 어, 로 S분의 L, 그 다음 V는 아이알이다. 자, 직렬에서 어, 외길이기 때문에 I는 아이원은 아이투고 큰 저항에 큰 전압이 걸린다. 매우 중요하고 R은 알원 플러스 알투. 병렬 연결에서 중요한 게 이제 전압이 같다. 그래서 V는 브이원은 브이투다. 그리고 I가 R분의 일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저항하고 저항이 작을수록 큰 어, 전류가 흐르고 저항이 클수록 작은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R분의 일은 R분의 일 더하기 R분의 이다. 그 다음 소비 전력에 대한 개념인데 단위 시간당 사용한 전기 에너지 한 일인데 알다시피 한 일은 Q 델타 V라고 머릿속에 박아놨어. W는 Q 델타 V 매우 중요하다. Q 델타 V는 그냥 큐브이라고 쓰기로 했고, 그래서 소비 전력은 파워 P는 Q 델타 V를 T로 나누는 거 되고, 근데 T분의 Q가 뭐야? 단위 시간당 사용한 전하. 그래서 그게 I가 되므로 브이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단위는 일률과 같은 줄 per sec 와트를 사용하고 피브이아이에서 I제곱 R은 R분의 V제곱이 유도되는 식일 뿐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P는 전력이고 줄 per sec 와트 일류라고 똑같은 단위를 사용해. P는 브이아이, I제곱 R은 R분의 V제곱. 자, 이 식을 기반으로 전기 에너지와 전력량식이 유도돼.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사용했냐는 전력 곱하기 시간을 쓰면은 몇 줄이 나오겠지. 그래서 전기 에너지는 전력 곱하기 시간, P 곱하기 T다. 줄 초단위이고, 근데 이거는 자, 그 다음 전력량은 시간 단위야. 그래서 역시나 P 곱하기 T, 전력 곱하기 시간인데 이 시간에 그냥 시간 단위를 곱하고 단위는 와트 아워가 돼. 그래서 일 와트 아워는 삼천육백 줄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여기를 보면 병렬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알투가 가변 저항인데 만약 이 알투의 저항을 증가시켰을 때 왠지 병렬 연결해서 저항을 추가한 것, 그러니까 이런 효과, 이런 효과인 것 같아서 저항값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자, 직접 숫자를 넣어서 확인해도 되겠지만 생각을 해봐. R은 로 S분의 L인데 알투의 저항값을 높인 건 마치 이거에서 이렇게 길이가 늘어난 것처럼 이렇게 저항이 늘어나는 효과야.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늘어난 것 같은 꼴이기 때문에 전체 합성 저항은 구해보면 알겠지만 전체 합성 저항 올라간다. 그래서 결국 병렬 연결해서 하나의 저항이라도 저항값이 올라가면 전체 합성 저항은 올라가. 이렇게 이어서 연결했을 때하고는 다른 차원이란 얘기지. 아, 이번 문제는 여기에 가변 저항이 있을 때 이 가변 저항의 저항을 증가시킬 때 나머지 저항에 나타나는 변화를 설명하는 건데, 이때는 이걸 통째로 보고 이걸 통째로 보는 능력이 필요해. 일단 알쓰리의 가변 저항을 높이게 되면은 앞에서 봤듯이 하나의 병렬에서 합성 저항 중에 하나의 저항만 올라가도 이 전체 저항값이 올라가. 그래서 이 또 전체로 보면 직렬이기 때문에 이 브이원은 증가하게 되고 브이투는 감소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 그래서 브이투는 어, 아이투 음, 이 알투에서 아이투, 알투에서 그 이제 이게 감소하고 이것은 일정하기 때문에 아이투는 결국에 감소한다고 볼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이 알원 쪽을 보면은 브이원은 아이원 곱하기 알원에서 브이원이 증가했고 이것은 일정하기 때문에 아이원은 어 역시 증가한다고 할 수 있어. 그럼 마지막으로 이 가변 저항인 알쓰리 부분을 보면은 이제 브이원은 역시나 증가했는데 그 아이쓰리 곱하기 알쓰리인데, 자, 알쓰리가 증가했고 브이원도 증가했어. 자, 근데 이때 아이쓰리 과연 증가했다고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건 알 수 없어. 어, 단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자, 브이원이 이쪽으로 흐르는 게 전류가 증가했는데 결국에 합쳐진 이 아이투 이쪽 부분이 감소했기 때문에 여기도 증가했다면 증가 증가 감소라는 말인데 그게 말이 안 돼. 그래서 아이쓰리는 감소를 봐야 한다. 그래서 이것은 주변 상황을 보고 아이쓰리를 유추해야 된다. 이번 상황은 이번엔 가변 저항을 높이는 게 아니라 매우 작게 해요. 영에 증, 거의 영에 가깝게 했을 때 어떻게 됐냐인데, 자, 먼저 보자. 그러면 앞에서 배웠듯이 이 중에 하나 중에 작은 것보다 더 작은 합성 저항이 나온다고 했어. 그래서 이 브이원은 자, 브이원은 이제 알쓰리를 보는 건데 브이원은 아이쓰리 곱하기 알쓰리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영이기 때문에 브이원은 어, 영이라고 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알원을 보면은 브이원은 어, 아이원 곱하기 알원인데, 자, 이게 어떤 값이 있어. 근데 이쪽에 전압이 영이기 때문에 어, 요것은 뭐가 해야 되냐? 바로 영이야. 그래서 따라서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없다고 봐야 돼. 근데 이쪽은 영이고 영이지만 전류가 어쨌든 가야 되고 여긴 저항이 없으므로 그냥 도선처럼 이렇게 흐르는 거, 흐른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알투에 나타난 변화는 무엇이냐? 브이투는 아이투 곱하기 알투인데 이것은 일정했고 이제 전압은 당연히 어, 전압은 증가하게 됐기 때문에 이쪽 아이투도 증가하게 됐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그냥 B를 구하라고 했어. 아이에이 대 아이비 대 아이쓰리, 아이에이 대 아이비 대 아이쓰리인데 숫자로 하려면 힘들고 그냥 B를 구하면 어차피 전류하고 저항은 반비례이기 때문에 얘네 둘부터 보면은 어, 삼 대 이로 전류가 흐른다고 볼 수 있어. 그러면 삼 대 이면 여기서 나온 것은 오라고 하겠지. 그래서 오 대 삼 대 이고, 그 다음 소비 전력의 B는 P는 I제곱 R로 구하면 돼. 그래서 I의 B, I제곱이 이십오 대 구 대 사니까 R의 비율이 또 일 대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이거 곱하면 이십오 대 십팔 대 십이가 바로 소비 전력의 B가 되는 거고.